갑자기 이거 부르니까 좀 올라가겠습니다. 먼데 오시는데 뵙게 되어서 환영 뜻으로 못하는 노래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 한옥하고 일본 이 서예전이 앞으로 더 큰 꽃도 피고 앞으로 더 활발하게 되도록 기원하면서 꽃타령 부르겠습니다. 일본에 태어나서 70년 이상 됩니다. 그런데 이세입니다만은 발음이 오는가 참게 모르겠습니다. 그 점은 양해해 주십시오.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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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팔로 나와서 붉은 꽃 파란 꽃 노을도 하얀 꽃 남새 자식을 가꾸는 붉고 붉고 빛난 꽃 다렁다렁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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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방울방울 맺은 꽃 스물스물 달린 꽃 벙실벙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핀 꽃 별 모아 노래하고 나비 앉아 춤추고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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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방울방울 맺은 꽃 스물스물 달린 꽃 벙실벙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핀 꽃 별 모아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추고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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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로구나.
이성이 저성이 깎고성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있고 좋고 좋고 있고 해당하고 남쪽 이쪽인가 향쪽 자양모 장미가 꽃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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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사랑의 꽃이로구나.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인양 361은 주나 주동사시절인데 비고 이비하며 가져오면서 춘절이요 사월남풍 대매하며 어금항초 하절이라. 금풍이 소승하며 사백청송술 피우니 당풍 하절이라. 백선이 동문하여 정산에 저기저기요 만경에 인정열하며 주방풍 건절이라. 인간칠시 고래이요 무정세월 양유바라 사시구경 좁은 시절 알아 놀지는 못하리라. 얼씨구 절씨구 지하자 정해 아니나 노지는 못하리라. 한구경 가로며 금강산 가그려 바다를 걸으며 몸도 에헤야 이야 에헤야 디야 어그역자 디야 어그역자 에헤야 에헤야 디야 거구에 올린 건 펄펄 뛰는 조리 백사장에 에헤 올린 건 음모래 금모래 한금이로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